야, 넌 뭔데 로비에서 총 쏘고 다녀? 이게 뭐야? 너 뭐야! 이거 버그 같은데? 뭐야? 봐봐, 이거 게임이 안 끝나. 오류지, 이거. <laughs> 뭐야, 팀 킬했어. 뭐야. 야, 로비에 총이 드랍됐다. 맛있게 먹을게. 진짜 이거 뉴질랜드 서버 간 이후로, 뭐야! 그 뉴질랜드 서버 이슈 이후로 진짜 핑이 너무 심각해졌어. 나 이거에 대해서도 영상을 좀 찍어보고 싶거든요? 봐봐. 한모 총은 원래 완전한 사기였거든? 근데 좀 말이 달라졌다, 이번엔. 아, 이거 늦게 써지네, 이거. 뭐야, 이게? 썩핑. 답답해. 자식이 너, 근데 뭐야? 핵이야? 핵은 아닌가 본데? 뭐야? 뭐야? 아! 왜 이래? 아, 이 판정 보려고 스컬저 스컬관 들어왔는데, 야, 1대1 뜨자. 이게 보시면은 쏘잖아요? 이건 또 괜찮네? 뭐지? 이거 왜 괜찮지? 예? 자, 일단 4대4에서 한번 이 핑의 심각함을 좀 알려드릴게요. 원래 같으면 바로 맞추는 것을 어렵냐? <laughs> 오케이, 3kill. 여기선 또 핑이 괜찮은데? 뭐야? 이상해. 근데 여긴 또 왜 핑이 괜찮냐? 그냥 실력이나 구경해라. 예! 왜 자꾸 늦게 맞는 거야? 아니, 이게 핑이 보시면은 지금 원래는 한 70대 정도 나왔었는데 지금은 200대가 기본이야. 이러니까는 왜 봐봐, 왜 이래, 왜 이래, 왜 이래, 왜 이래. 봐봐. 아니, 핑이 너무 썩어졌어. 그냥 말로만 감자 서버 감자 서버 했지 얘네들은 진짜 감자 서버 쓰는 것 같아. 아니, 얘네 돈도 만나는 양반들이 서버 왜 구축을 안 하세요? 예? 이게 뭐야? 총을 먹고 한번 보여드리죠. 꽤 늦게 싸지는 거야. 봐봐, 쏘고 한 0.5초 뒤에 쏴줘. 왜 이렇게 빨라, 왜 이렇게 빨라, 왜 이렇게 빨라? 무빙 치고, 아, 제발 살려주세요.
왜 이렇게 늦게 나가? 무슨 조선시대 총이야? 아, 이거 진짜 딱 맞추는 건데 지금. 왜 이래? 봤죠? 예? 와, 맞을 때 탕 소리와 함께 맞아야 되는데 얘네는 지금 탕 하고 빵 하고 맞아. 이 정도 거리면 한 몇백 미터 거리에 쏴야지 이 정도로 맞지. 무슨 바로 코앞에서 쐈는데 총속도가 왜 이러는 건데. 맛있게 먹을게. 쟤네는 저기서 뭐하고 있냐? 뭐다가 적폐거든요? 적폐 판정이 좀 넓어진 걸로 알고 있는데. 아! 와, 이거 어디다 쏴? 잠깐만. 와, 늦게 쏘지 말라고 좀. 잠깐만, 죽을 것 같은데 이거? 와, 늦게 쏴 아까부터 진짜. 적폐 판정 좋은 거 아닌 것 같은데? 이거 적폐 판정 테스트 영상도 한번 찍어봐야겠다. <laughs> 칼 먹었다. 아, 이게 너무 킹 받는 게 칼이 안 맞으면 뭐 벽에 꽂히든 해야 되는데 딱 봐도 몸에 꽂혔어. 근데 이게 안 죽었대. 이게 너무 억울해 이거. <laughs> 아, 진짜. 아, 판정 좋은 거 같거든 내가 봤을 때는. 아, 이 꼬맹이들 진짜 귀여워서 킹 받네 이거. 아, 진짜. 아, 저 너무 싫어. 저 이겼다 그냥 드는 게 아니라 깔짝깔짝 드는 거. 왜 저런 거 듣는 애들은 대부분이 적폐거나 그림자 머리인 거야? 아니, 자기들이 아주 욕먹을 짓을 자초해서 하는데 그냥. 보안관이네. 아, 늦게 쏴, 저 진짜. 아, 죽겠다 이거. 아, 안 죽었네. <laughs> 다행. 아, 이 늦게 쏴지는 거 진짜. 와, 늦게 쏴지지 말라고 좀. 얜 또 어디다 쏘니? 타이밍 예측을 못하겠네. 아, 이거 예측이 불가능해 그냥. 아, 좀 난이도는 맞는다 근데 솔직히. 아, 진짜 너무 어려워. 와! 뭐야, 너무 안 맞아. 와, 따. 와. 와! 와! 아니, 밸런스는 맞는데 왜 억울하냐? 아, 이놈도 벽돌 시도하네 이거. 아, 근데 타이밍 조절하기가 너무 어려워 진짜로. 아이씨, 적폐 진짜.
와, 얘 뭐냐? 아니, 왜 적폐들이 더 심해? 인성이? 와, 이기지도 않았는데 방금. 이러니까 내가 주작 의혹을 받지. 물론 나 한국어도 하면서 이 수많은 빌런들을 만났잖아요. 그중에 주작이 진짜 단 한 명도 없어요. 이 적폐는 착하네. 이겨도 뭐 그런 거 안 들고. 얘네가 문제야. 얘 아까 이겼다 도배한 애지. 얘 이지지. 니가 뭐도 아니니? 뭐야? 아, 이 캠핑 같은데 이거. 이 캠핑이잖아 이거. 아, 진짜 이거 안 맞을 거 아니야. 어? 아, 와, 이 형님 인성 보소. 죄송이라고 해주네. 나는 또 왜 팀킬하냐고 뭐라 할 줄 알았더니만. 님 인벤에서 제 전재산으로 되는 거 있음? 그건 모르겠어요. 이상한 거 시도하지 마세요. 살인자 판정은 근데 생각보다 더 구데기가 된 건 아닌 것 같은데? 와, 이게 안 맞아? 와, 진짜 죽었네. 와, 머더 판정도 꿀이긴 해 근데. 아니 진짜 적폐 아무리 봐도 판정 그건 것 같은데 차이 있는 것 같은데? 나이스. 잠깐만, 너 아까 자꾸 나한테 캠핑 시도했던 애지? 이 캠핑이잖아 이거. 나도 해줄게. 왜냐? 너밖에 없거든. <laughs> 뻥이고 그냥 갈게요. 캠이라고? 어쩌라고. 와, 얘 뭐냐? 와, 이기지도 않았는데 방금. 나가겠습니다.